단추 먹어, 괜찮아, 먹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훈련사 박두열입니다. 오늘 영상은 처음으로 찍어보는 리뷰 영상이에요. 이전에는 강아지 교육 관련된 영상만 올렸는데 강아지 훈련사 행동 전문가의 입장으로 장난감이나 간식 같은 걸 써보면서 행동학적으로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제 제가 리뷰 영상도 좀 많이 찍어보려고 해요. 일명 강아지 훈련사가 추천하는 반려동물 용품. 이 제품들은 협찬받은 게 아니면 제가 직접 용품샵을 가서 구매를 한 거예요. 이번 주제는 강아지 뼈다귀. 저도 교육을 다니면서 이런 조그만한 간식 대신 뼈다귀 같은 걸 추천드리고 있어요. 그 중에서 제일 잘 나간다는 뼈다귀를 제가 몇 개 가져왔습니다. 요즘 많은 종류 나오는데 이렇게 뭐 치석 제거 껌도 있고, 그리고 이것도 치석 제거 껌이에요. 좀 말랑말랑한 거겠죠? 이거 아니면 조금 딱딱한 거, 일명 우유껌이라고 하죠. 이런 뭐 콜라겐 롤도 있고, 이게 우유껌. 이거를 좀 많이 보편적으로 많이 먹이실 거예요. 이런 게 뭐 뼈다귀 그림 같은 그런 흰색 우유껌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도 있으니 참고만 해주세요. 그리고 이런 뭐 황태추 꽈배기, 그 칠면조 힘줄. 칠면조 힘줄이 엄청나게 다양한 제품들로 나오고 있어요. 아, 칠면조 좀 이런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다고 생각하니까 뭐 칠면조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칠면조 관련된 거 이런 게 참 많이 나오더라고요. 첫 번째로 제가 알려드릴 거는 치석 제거 껌을 한번 먹여보면서 기호성이 있는지, 뭐 얼마나 치석 제거가 되는지 제가 좀 알려드려 볼게요. 이 제품을 보면 이렇게 중간중간 구멍이 뚫려 있어서 강아지들이 이빨 여기 안에 넣으면서 좀 치석 제거가 된다고 하는데, 저는 과연 이게 효과가 있을지 <laughs> 모르겠어요. 항상 보호자분들이 저한테 뭐 이런 치석 제거 껌을 먹여도 되냐고 여쭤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치석 제거 껌은 효과가 없고 차라리 매일 이런 거를 먹일 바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병원에 가서 스케일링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돼요. 그게 가장 효과적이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먹여서 강아지 치석 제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기대하지 마세요. 어느 정도 완화는 되겠지만 효과는 크게 없어요. 이런 치석 제거 껌들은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애들이 금방 먹어요. 강아지 뼈다귀라고 할 수는 없죠. 뼈다귀보다는 좀 간식 같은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먹여볼게요. 이게 냄새가 크게 자극적이지가 않아서 애들이 좀 잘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네요.
Nope.
어? <laughs> 이건 안 먹어요. 단차 맛이 없어?
어, 그래 잘 먹고 있긴 하네요. 좀 예민한 친구들은 이 껌을 좀 안 먹을 것 같기도 하니까 많이 사시지 말고 한두 개씩만 좀 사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 우유껌을 한번 먹여볼게요. 이거는 가죽껌인데 애들이 거의 다 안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먹어볼래? 단추는 참고로 입맛이 엄청 까다로운 편은 아니에요. 맛이 없어? 이 뼈다귀를 잘 먹는 친구들도 있고 안 먹는 친구들도 있을 건데 단추는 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네요. 아무 향도 안 나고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아무 맛도 안 나요. 이런 뼈다귀를 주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애들이 이걸 먹다가 목에 걸릴 수도 있어서 막 엄청 급하게 먹는 애들은 뼈다귀를 좀 큰 거를 주셔야 돼요. 사실 이런 껌들이 제일 효과적이긴 해요. 딱딱하고 이갈이시기에 특히 새끼 강아지들. 근데 이게 좀 우유 가죽으로 된 껌들은 평균적으로 애들이 좀 배탈이 많이 나고 이런 껌들을 먹으면 좀 설사를 많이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알러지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우유껌은 좀 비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어, 이건 실패. 먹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이거 한번 뺄게요. 이렇게 뼈다귀를 먹을 때 손으로 빼면 강아지들이 뺏긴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서 좀 공격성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 그냥 빼는 게 아니라 다른 간식으로 유도 후 빼서, 뺏어 주셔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다른 간식으로 이렇게 좀 이쪽으로 가게끔 한 다음에 단추 일로 일로 이거 먹어. 이렇게 한 다음에 뼈다귀를 뺏어 주셔야겠죠. 그리고 이제는 다음으로 한우 콜라겐 롤, 이걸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는 조금 잘 먹을 것 같기는 해요. 냄새도 좀 어느 정도 나고 참나무로 훈연한 수제껌이래요. 뭔가 저도 맛있어 보이는데 지금 보면 단추 좀 난리 났죠? 그래서 이건 좀 잘 먹을 것 같아. 한번 더 봐볼까요? 단추 먹어. 단추 먹어. 괜찮아, 먹어. 음, 이것도 <laughs> 저를 보네요. 맛이 없다는 건가? 단추 왜 안 먹어? 너 먹어. 음, 이건 조금 좀 관심을 갖고 있기는 해요. 아까 이전에 있었던 우유껌보다는 조금 냄새가 조금 나다 보니까 관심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뼈다귀를 줄 때 막 손을 갖다 대고 이러시면 절대 안 돼요. 왜냐면 그럼 뺏긴다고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냅둬 주셔야 돼요. 단추가 좀 보니까 뼈다귀를 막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좀 제가 보고 있어서 조금 안 먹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뼈다귀가 좀 딱딱해서 이갈이 시기 하는 애들이나 아니면 좀 노는 애들은 잘 먹을 것 같아요. 이따 먹을 거야? 알았어, 다른 거 줄게. 이것도 실패. <laughs> 이것도 안 먹네요. 그러면 다음 간식을 한번.
칠면조 같은 거. 제 생각엔 이게 기호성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칠면조 힘줄로 만든 거래. 그래서 좀 딱딱하고 애들이 좀 뼈다귀식으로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많이 먹으면 안 좋으니까 제가 일단 반 정도만 잘라서 단추를 먹여볼게요. 이게 좀 뼈다귀라고 할 수는 없는데 뼈다귀 같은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손으로 해도 안 잘려서 애들이 좀 이갈이 시기에 좀 스트레스를 풀면서 놀 수 있겠죠. 조금 한번 줘볼게요. 현차 이거 먹어.
No! God, please, no! No! No!
어? 이것도 안 먹네요. 현차 이거 먹어. 이거는 좀 어느 정도 잘 먹어서 좀 기호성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좀 이런 우유껌보다는 뭐 칠면조 힘줄 좀 이런 거를 먹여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런 거 황태초 꽈배기, 이것도 보니까 엄청 딱딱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뼈다귀 같은 거를 먹일 때는 이런 우유껌 좀 딱딱한 걸 먹여도 좋지만 이거, 이건 잘 안 먹을 수도 있으니까 좀 이런 거를 먹여주시는 게 좋아요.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 엄청 딱딱해요. 손으로도 되지가 않아요. 이런 것들을 먹이면 좀 오래 먹을 수도 있으니까 좀 이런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려요. 단추는 좀 성향이 여기에서 안 먹고 좀 집으로 <laughs> 가져가려고 하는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제 생각에는 저기에 갖고 있는 간식은 좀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이따 제가 가면 <laughs> 먹으려고 하나 봐요. 황태초 꽈배기도 기호성은 좋은 것 같아요. 단추가 오늘 좀 뼈다귀를 바로 안 먹네요, 저는. 이렇게 제 앞에서 조금 먹으면서 좀 리뷰를 했으면 좋겠는데 단추가 좀 잘 안 먹어서 속상하네요. 다음엔 좀 뼈다귀 좋아하는 친구로 제가 섭외를 해서 촬영을 다시.
개소리 집어쳐!
그리고 뼈다귀를 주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이렇게 좀 오래 먹을 수 있는 뼈다귀를 주면 애들이 일반적으로 한 십 분, 이십 분 놀다가 또 안 먹어요. 그러면 뼈다귀는 이 자리에 계속 남아있겠죠. 그 상황에서 강아지가 또 심심할 때마다 또 놀고 또 안 놀고 또 심심할 때마다 놀고, 항상 이렇게 뼈다귀가 이 자리에 있는데 이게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뼈다귀도 줬다가 강아지가 물론 뭐 한두 시간 내내 계속 놀면 상관없는데 한 이삼십 분 놀다가 다른 거를 한다 그러면 그때 뼈다귀를 몰래 치워주셔야 돼요. 어, 단추가 조금 보니까 뼈다귀를 빼려고 하면 좀 지키려고 하는 본능이 있네요. 한번 제가 한번 볼게요. 어, 이렇게 물어버리네요. 어? 어, 이거 제가 영상 한번 교육 한번 해드릴게요.
한 이삼십 분 놀다가 다른 거를 한다 그러면 그때 뼈다귀를 몰래 치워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한 세네 시간 있다가 또 뼈다귀를 주시고, 그때 놀면 냅두면 좋지만 또 안 놀면 또 빼주시고, 이렇게 뼈다귀를 줬다가 뺐다가 줬다가 뺐다가 하면 훨씬 더 잘 놀 수가 있어요. 강아지들이 지겨워할 수도 있으니까 뼈다귀 절대 오래 놓지 마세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뼈다귀를 여러 가지 먹여보면서 기호성이 있는지 없는지 조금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단추가 뼈다귀를 <laughs> 먹지 않아서 집에만 가져가요. 보셨죠? 그래서 오늘은 조금 살짝 실패 아닌 실패를 했는데, 저는 간식보다는 뼈다귀를 추천해드려요. 왜냐면 강아지들이 놀 수도 있고 스트레스도 풀 수도 있고, 그리고 새끼 강아지들 이갈이 시기 애들이 굉장히 좋은 거기 때문에 뼈다귀를 좀 많이 응용해 보시면 좋아요. 뼈다귀는 그리고 제가 지금은 리뷰를 하기 위해서 두 개를 줬지만 하나만 주셔야 돼요. 여러 개, 여러 개를 주면 지겨워하겠죠. 뼈다귀 놀 때는 장난치시지 말고 그냥 냅둬 주셔야 돼요. 건드리시면 안 돼요. 괜히 막 뺏는다고 이렇게 장난을 치면 아까처럼 그렇게 뺏긴다는 거에 대해서 트라우마가 생겨서 지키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웬만하면 같이 앞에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공간에 가서 피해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강아지가 볼 때 절대 뺏으시면 안 돼요. 꼭 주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앞으로 뭐 장난감 같은 거랑 간식 같은 거를 리뷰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거나 아니면 궁금하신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매해서 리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리뷰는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